효정, 서진 콘서트에 깜짝 등장하여 무대 뒤에서 오빠를 안아줍니다. 지난 주말 서울에서 열린 서진씨 콘서트 관객들은 매우 감동적인 가족의 순간을 목격했습니다. 앵콜 공연 후 서진씨가 팬들에게 인사를 하고 있을 때 효정씨가 큰 꽃다발을 들고 깜짝 등장했습니다. 관객들은 서진씨의 여동생임을 알아보고 환호했습니다. 서진씨는 잠시 놀랐지만 이내 환한 미소를 지으며 여동생에게 달려가 꼭 껴안았습니다. 마이크가 켜진 채로 서진씨는 너 때문에 무대에서 울 뻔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. 두 사람은 함께 무대 뒤로 들어갔고 살림남을 통해 방영된 백스테이지 영상에는 효정씨가 울면서 오빠가 큰 무대에 서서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는 모습이 자랑스럽다고 말하는 장면이 담겼습니다. 서진씨는 여동생을 안아주고 머리를 쓰다듬으며 형이 여기에 설 수 있는 건 내가 뒤에서 항상 응원해준 덕분입니다 라고 답했습니다. 이 백스테이지 장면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들썩이게 했으며 많은 팬들이 이것이 두 남매 사이의 가장 따뜻한 순간 중 하나였다는 댓글을 남겼습니다.